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연말정산은 작년과 비교했을 때 변화폭이 매우 큰 편입니다. 작년 기준으로 준비하면 공제 혜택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모든 변경사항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실제 사례까지 함께 다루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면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1. 대학생 자녀 교육비 공제 변화. 2024년까지는 대학생 자녀에게 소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부모님이 교육비 공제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자녀의 연소득이 100만원 이하일 때만 인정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조금만 해도 공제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았죠. 2025년부터는 이 소득 요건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즉, 자녀가 아르바이트를 하든 사업소득이 있든 상관없이 부모가 등록금을 낸 사실만 명확하면 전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 등록금이 660만원이라면 공제율 15%를 적용해 약 90만원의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불가능했던 부분이 다시 가능해진 만큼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항목입니다. 2. 주택마련저축 소득공제 확대. 그동안 주택마련저축은 무주택 세대주의 본인만 소득공제가 가능했습니다. 맞벌이 부부라도 세대주가 아닌 배우자는 공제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2025년부터는 무주택 세대주의 배우자도 동일하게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부부가 모두 소득이 있다면 두 사람 모두 주택마련저축 공제를 적용할 수 있어 절세 효과가 크게 늘어납니다. 맞벌이 가정은 이 부분이 절세의 핵심입니다. 3. 자녀 세액공제 상향. 자녀 세액공제 금액도 상승합니다. 기존에는 첫째 15만원, 둘째 20만원, 셋째 이상은 30만원이었습니다. 2025년부터는 첫째 25만원, 둘째 30만원, 셋째 이상은 40만원으로 인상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3명이라면 기존 총 65만원에서 95만원으로 증가해 30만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다자녀 가정일수록 공제 혜택이 더욱 커지는 방향입니다. 4. 고향사랑기부금 공제 방식 변화. 고향사랑기부금 제도도 올해는 큰 폭으로 조정됩니다. 기존에는 연간 기부 한도가 500만원이었지만 2025년부터는 최대 2천만원까지 확대됩니다. 뿐만 아니라 10만원을 초과한 금액에 대한 세액공제율도 기존 15%에서 30%로 인상됩니다. 특별재난지역에 대한 기부는 재난 선포 후 3개월 이내에 기부할 경우 더 유리하게 인정되기 때문에 고소득자일수록 절세 효과가 커질 수 있습니다. 사례별 절세 사례 분석. 이제 실제 예시를 통해 공제 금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맞벌이 부부가 각각 총급여 6,500만원을 받고 자녀가 3명이며 대학생 자녀의 등록금이 660만원입니다. 고향사랑기부금은 특별재난지역으로 200만원을 기부했다고 가정합니다. 이 경우 교육비 공제 약 99만원, 자녀 세액 공제 약 95만원, 기부금 공제 약 57만원 등 총 세액 공제는 251만원 수준이며 주택마련저축을 부부가 모두 적용하면 소득공제는 약 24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비, 자녀 기부금, 주택마련저축까지 거의 모든 항목을 활용한 가장 절세 효과가 큰 조합입니다. 두 번째 사례, 외벌이 부부의 자녀가 2명 있고 기부금이나 교육비 공제가 없는 기본 상황이라고 가정합니다. 이 경우 자녀 공제 55만원 정도가 적용됩니다. 기부금이나 추가 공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교적 단순한 구조입니다. 세 번째 사례, 맞벌이 부부이며 총급여가 각각 8,200만원이고 자녀는 1명인 경우입니다.
총급여가 7천만 원을 넘으면 주택마련저축 소득공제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자녀 세액공제 25만 원만 적용됩니다. 고소득 맞벌이 가정이 절세에서 한계가 드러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사례, 외벌이 부부이며 총급여 6천만 원, 자녀 3명, 그리고 일반 지역에 기부금 500만 원을 냈다고 가정합니다. 자녀 세액공제 95만 원과 기부금 공제 약 75만 원을 합쳐 총 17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기부금 활용을 통해 절세폭을 크게 늘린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2025년 연말정산은 전반적으로 공제 범위가 넓어지고 금액이 증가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육비 공제 부활, 배우자까지 확대된 주택마련저축, 상향된 자녀 공제, 크게 늘어난 고향사랑기부금 한도까지 절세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연말정산 준비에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